이번 영상에서는 일본에서 현역으로 활약하고 있는 한일혼혈 출신 예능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 국적의 재일 한국인이라든가 북한 국적의 재일 조선인이라든가 하는 사람들은 일본 내에서 한국계나 북한계 관계없이 자이니치라고 불리우며 여러가지 면에서 많은 차별 대우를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주로 취업 문제가 가장 심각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이나 북한 국적으로 일반 직장에 취업하는 것이 거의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재일교포들은 주로 자영업을 하던가 예능계 분야에 많이 진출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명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국적 문제도 회피하기 쉬웠던 환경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원인은 한국인들의 예술적 감각이 일본인들에 비해서 유달리 뛰어난 것은 아니었을까요? 과거 일본 사회에서 자이니치라고 불리워졌던 한국계 또는 한일혼혈 출신의 배우나 가수들은 물론 떳떳하게 밝힌 사람들도 일부 있었지만 대부분은 불이익이 두려워 자신의 출신을 숨기고 활동을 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국의 경제적 문화적 위상이 많이 바뀌었고 글로벌 환경 또한 많이 변하였습니다. 현재도 많은 한국계 또는 한일혼혈 이 세 출신들이 예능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만 지금은 과거와는 다르게 요즘의 젊은 예능인들은 한일 한국계임을 스스로 밝히며 떳떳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일혼혈 출신의 경우 어느 면에서는 거꾸로 한일 혼혈이 오히려 장점이 되어 한국과 일본 양쪽에서 더 활발한 활동을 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한국이나 일본에서 현역으로 활동 중인 한일혼혈 출신의 예능인 열 명을 출생연도 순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이츠키 히로시, 일본의 대표적인 엔카 가수다. 천구백사십팔 년생으로 현재 칠십육 세, 부친은 한국인이고 모친이 일본인이다. 천구백육십사 년 데뷔하였고 한국에는 듀엣송인 이자카야와 시노비아이가 특히 많이 알려져 있다. 엔에이치케이 홍백 가합전 오십 회 출연이라는 전후무한 금자탑을 쌓았고 가수, 배우 등으로 활동하며 일본 레코드 대상을 비롯 수많은 상을 수상했다. 이츠키 히로시 씨는 지금도 노익장을 과시하며 현역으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 두 번째, 마츠자카 케이코. 일본의 배우 겸 가수다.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 현재 칠십이 세. 부친은 재일한국인이고 모친이 일본인이라서 자이니치 삼 세라고 할 수 있다. 원래 국적은 한국이었지만 부친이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 일본으로 귀화했다고 한다. 천구백육십칠 년 데뷔하였고 이후 티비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활발한 활동을 하였다. 천구백칠십구 년 티비에스 계열 티비 드라마 수중화에서 주연을 맡았는데 이때 그 드라마의 주제가인 사랑의 수중화를 함께 발표하여 빅히트를 기록하며 가수로서도 재능을 보였다.
마츠자카 케이코는 천구백팔십 년 일본에서 티비 방송이 시작된 만화 시리즈 은하철도 구구구의 메텔 역으로 검토되기도 했다는 일화가 있다. 지금도 현역으로서 여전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다. 세 번째, 미나미 카오. 일본의 배우이다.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현재 육십일 세. 부친은 일본인이고 모친이 한국인이다. 대학생 시절인 천구백팔십사 년 제일교포의 애환을 다룬 영화 가야코를 위하여에서 주연으로 발탁되어 데뷔하였고 이후 수많은 티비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해왔으며 지금도 현역 배우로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런데 미나미 카오시의 전 남편 츠지 히토나리라는 이름이 눈에 익숙하다. 그렇다. 그는 작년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가 공동주연을 맡아 전 세계적으로 대박을 터뜨린 한일 콜라보 드라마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의 원작 소설을 공지영 씨와 함께 공동으로 집필한 유명한 작가이기도 하다. 네 번째, 오우츠루 기탄. 일본의 배우, 영화감독, 소설가이다. 천구백육십팔 년생으로 현재 오십육 세, 부친은 일본인으로 유명한 극작가이고 어머니는 제일한국인 배우의 선구자적인 존재인 일여선이다. 중학교 시절 엔에이치케이 드라마에 출연한 바가 있고 대학 시절에는 영화에도 데뷔했다. 대학 시절인 천구백구십 년에는 스플래시라는 작품으로 스바루 문학상을 수상하기도 하였다. 데뷔 초기에는 주로 무대 공연을 중심으로 배우 활동을 하다가 이후 영화, 라디오, 연극, 다큐멘터리 및 버라이어티 등에도 출연하며 여러 다양한 분야를 망라하는 활동을 하였다. 지금도 여전히 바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다섯 번째, 타마야마 테츠지. 일본의 배우이다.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현재 사십사 세. 부친은 제일한국인이고 모친이 일본인이다. 고교 시절 잡지 모델 활동을 하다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나오미에 출연하며 배우로 정식 데뷔하였고 이천구 년 제삼십삼 회 일본 아카데미상 우수조연 나무상을 수상하였다. 현재도 티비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의욕적인 활동을 하고 있다. 여섯 번째, MIYAVI. 일본에서 활동하는 가수이다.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현재 사십오 세. 부친은 제일한국인 출신으로 일본으로 귀화한 제일한국인이며 모친이 일본인이다. 십칠 세에 듀루퀄츠라는 비주얼 록밴드의 기타리스트로 데뷔하였으며 솔로로서도 활동하였다. 연기 경력이 전무했던 MIYAVI는 이천십사 년 미국에서 개봉된 미국의 유명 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연출한 일제만행을 폭로한 영화 언브로큰에서 포로 수용소의 악랄한 일본군 감시관 역할을 한 것으로 인하여 일본의 극우 세력으로부터 곤욕을 치르기도 했다. MIYAVI는 이천이십이 년 전 엑스재팬 멤버 등과 함께 세계 시장을 겨냥하는 새로운 사인 밴드 더 라스트 록스타즈의 결성을 발표했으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탈퇴를 발표했다.
일곱 번째, 미즈사와 에레나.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하는 배우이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현재 서른두 세. 부친은 일본인이고 모친이 한국인이다. 이천삼 년 모델로 첫 데뷔를 했고 이천육 년에는 논노 세븐틴에서 모델 활동을 하였다. 이천칠 년부터는 배우로도 활동을 시작했다. 이천팔 년에는 도쿄소녀 미즈사와 에레나로 첫 주연을 맡았다. 이후 배우로서 티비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잡지 모델 및 광고 모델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이천십일 년 미소녀 킬러 액션 삼 부작 한국 드라마 소녀 K에 출연하였고 이천십이 년에는 한일합작 드라마 사랑하는 메종 레인보우 로즈에도 출연한 바 있다. 앞으로 확산될 한일합작 드라마의 흐름을 고려한다면 한국어가 유창한 미즈사와 에레나에게는 폭넓은 활동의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질 것 같다. 여덟 번째, SG서경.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하는 싱어송라이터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인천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서른 살, 부친은 한국인이고 모친이 일본인이다. 현재 한국 국적이며 이천이십 년 틱톡, 유튜브 등을 통하여 솔로로 활동을 시작하였다. 이천이십일 년에 유튜브를 통해 공개한 僕らまた 한국명 우리 다시 가 장기간 빅히트를 치며 스트리밍 누적 재생 횟수 일억 회를 돌파하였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메이저 무대에 본격 데뷔한 요즘 가장 핫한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다. 아홉 번째, 미나미 리호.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하는 배우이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현재 스물아홉 살. 부친과 모친의 국적은 알려진 바 없으나 한국계 일본인이라고 스스로 밝혔다. 이천십구 년부터 배우로서 첫 데뷔를 했으며 지금은 한국과 일본 양쪽에서 활동하는 배우 겸 모델이다. 과거 제이와이피의 최초의 일본인 일 호 연습생 출신이다. 연습생을 그만둔 이유는 가수보다는 배우로서 연기를 더 하고 싶었고 한국보다는 일본에서 더 활동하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지난 이천십구 년 한국에서 웹드라마 다시 만난 너에 출연한 적이 있다. 마지막 열 번째, 에스파 지젤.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하는 가수이다. 이천 년생으로 현재 스물네 살. 부친은 일본인, 모친이 한국인으로 알려져 있다. 서울 태생이지만 어릴 때부터 일본에서 계속 자랐으며 국적은 일본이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에스엠의 사인조 걸그룹 멤버로 데뷔했으며 서브 보컬 담당이다. 이천십구 년 열아홉 살 때부터 십일 개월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을 지냈으며 이는 에스엠 아티스트 중 가장 짧은 연습생 기간이라고 한다. 일본에서 국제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한국어와 일본어뿐만 아니라 영어도 능통하다고 한다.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된다.
여기까지 한일혼혈 연예인 십 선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한남일녀의 국제결혼이 증가하고 있어 한일혼혈이 더욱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요즘, 일반인이든 연예인이든 또 어디서든 혼혈이라고 하여 차별받지 않고 마음껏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열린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Goodbye.